그룹 어반자카파의 멤버 조현아가 전 소속사 어비스컴퍼니를 향한 불만을 토로했다. 조현아는 6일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장문을 게시했다. 그는 아무도 답이 없어서 어비스컴퍼니 입장문에 근거해 전계약 종료인 것으로 알겠다며 알겠다. 남은 계약을 지키려 했으나 전국 투어 못한 지도 600일 넘게 지났다고 밝혔다. 또 제가 데모를 보냈다. 오랜 시간 동안 앨범을 안 내주시는 거 보니 어반자카파로서의 활동을 중단시키시고 싶으신 건지 궁금하다며 어비스컴퍼니가 앨범 발매를 미뤘다는 발언을 했다. 조현아는 지난 축가 때 지원 인력 없다며 멤버들 저 포함 택시 타고 이동했는데 자주 그러다 보니 비용 처리도 궁금하다. 어비스 일동 가족사진은 일부러 하신 행동이라고 입장문에 말씀 주셨는데 표준계약서에 따돌림이 원래 허용이 되나고 물었다. 또 앨범이라도 공연이라도 행사라도 제발 한 번만 잡아달라. 어반자카파 하고 싶다. 우리 중학생 때부터 친구인데 왜 우리 음악 못하게 하시려는 건가며 그 의도가 아니라면 공식 계정이든 어디든 공식 입장 및 사과 그리고 발매 계획, 활동 계획, 콘서트 계획 잡아주시면 감사하겠다고 호소했다. 조현아는 돈을 많이 벌어온다고 가수가 아니라 어비스 소속 가수이면 가수인 것이다. 어반자카파는 전체 어비스 소속이었고 저는 오늘로 계약 종료이므로 남은 멤버들은 등한시하지 마시고 표준계약서에 따라 잘 대해주시길 바란다고 남은 멤버인 권순일, 박용인의 거취를 걱정했다. 어비스컴퍼니는 최근 SNS에 소속 가수들의 사진을 올렸다. 하지만 회사 측은 소속 아티스트 어반자카파 멤버 권순일, 박용인은 단체 사진에서 제외해 논란에 휩싸였다. 이를 본 전 소속 아티스트 조현아는 과오, 우린 없네? 말이라도 해주지라고 항의했다. 이에 어비스컴퍼니는 조현아 님은 계약 종료됐다. 해당 콘텐츠 내 어반자카파 완전체 출연은 어렵다는 판단으로 권순일, 박용희님 출연 없이 사진을 촬영하게 됐다고 밝혔다.